시편 제25편 오늘 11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입니다. 시편 제25편 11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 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만큼 내 사랑도 아버지를 향해서 표현되지 않습니다. 내 속에 그런 사랑이 있는지조차 잊을 때가 많습니다. 생명 다하고 정성 다하고 목숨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겠다고 고백하지만 날마다 이루지 못하는 연약함 뿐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아버지께서 이 새벽에 말씀의 종들, 기도의 종들을 부르시되 아버지와의 사랑의 관계가 다시 분명하게 회복되고 선포되고 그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 위하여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질서에 속하지 아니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다시 한번 붙들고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연약함을 가리시고 아버지께서 친히 저들의 마음에 말씀하여 주사 온전히 새롭게 되어지는 하루, 더 뜨겁게 되어지는 하루, 분명하게 일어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시편 제25편을 오늘 하반절을 마치게 되는데요. 짐승들, 대체로 우리가 양들이라고 기억을 합니다마는 양들과 함께 들잠을 자던 목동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어서 약 40년 동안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게 됩니다. 위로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사무엘상 16장 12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이 사람이다. 바로 이니, 바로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 제사장 선지자를 통하여서 눈이 번쩍 뜨이게 다윗을 소개하시면서 이 사람이다. 내가 사울을 대신할 사람이다. 내 백성을 맡길 사람이다. 인정을 받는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땅으로는 백성들에게 이미 왕 되기도 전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백성들이 사모하고 흠모하고 자랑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다윗은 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하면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고백을 하면서 우리들에게 시편 23편에 잊지 못할 아름다운 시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런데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 걱정거리가 없다는 것하고는 동일한 의미는 아닌 것 같습니다. 부족함이 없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걱정 주머니는 따로 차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25장을 다 하지 않았지만은 이 하반절의 짧은 본문을 통해서도 정말 쏟아지는 온갖 기도의 제목, 하나님 앞에 아뢰는 제목이 근심과 걱정 투성이인 이 다윗의 삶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만 한번 따라가 보시겠어요? 16절에 보겠습니다. 16절에 보면은 내용이 그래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님, 나는 외롭고 괴롭습니다. 외롭고 괴롭습니다. 주변에 늘 사람들이 붙어 있고 이 시를 기록할 때에는 이미 왕의 자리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지금 비록 피난길을 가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홀로 가는 것이 아닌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나는 외롭고 괴롭습니다. 가장 신뢰하는 그러한 측근인 신하 배신을 하고 남은 그 아들도 배신을 하고 정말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었고 명예도 있었고 재물도 있고 부족함이 없지만 다 채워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안 됩니다. 17절 말씀에는 내 마음에 근심이 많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심이 많대요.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18절 말씀에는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어떤 생각나는 죄가 아니라 죄가 모든 죄라고 말할 만큼 복수적인 그러한 부끄러움이 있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에는 수없이 많은 원수들이, 누구의 원수냐면 내 원수라고, 내 원수들이 나를 심히 미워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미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심리적인 증오나 이런 미움이 아니라 미워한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서는 폭력적으로 괴롭힐 만한 미움이라 이렇게 원문의 해석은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폭력적으로 미워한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20절에 보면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그 무슨 말이에요? 수치를 눈앞에 두고 수치를 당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수치는 원수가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는 수치예요. 내가 원수를 짓밟아 승리하는 것, 그 찬송 영광이 아니라 원수가 나를 짓밟고 조롱하는 그러한 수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라고 해서 늘 승리하지 아니하고 원수 마귀에 무너지고 쓰러질 때가 참 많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보호하소서. 사울이 죽인 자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말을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는 보호가 필요합니다. 장수 중에 장수요 용맹하기로 이름나며 그 어린 소년이 골리앗을 이기면서 세상에 등장한 다윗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보호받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는 연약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70년, 80년, 90년 살아도 인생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죠. 사람 삶이라는 게 뜻대로 되지 않아. 누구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아. 살아볼 만큼 살아서 그만큼이면은 선수들이 다 됐을 텐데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하면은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지 않아요.
22절 말씀에는 내 그 모든 환난에서 나를 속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환난이 이 다윗의 밤잠을 이루게 하지 못한 내용만 보면은 정말 다윗의 삶이 근심 덩어리고 걱정 덩어리고 그러한 고민 가운데 쌓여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보세요. 이 잠깐 나누는 이 11절의 말씀 속에서도 제가 7절을 이야기했습니다. 7절을 나누는데요. 계속해서 16절부터 22절까지 끊이지 아니하는 그의 근심, 도대체 누구에게 이러한 모든 것을 낱낱이 가리지 아니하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라서 이러한 이야기를 들어줄 수가 있겠어요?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지금 뻔뻔하게 내 모든 고난을 다, 고민을 다 털어놓고 나를 속량해 주셔야 합니다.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라고 당당하게 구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 속에서 도대체 누구에게 이렇게 구할 수 있을까? 나라면은 내가 이러한 고민덩어리들이 있다면은 누구에게 말할까? 털어놓고 하소연하지만 길을 볼 수 없는 친구들과의 만남 속에서 이러한 얘기를 털어놓을까? 그야말로 하소연밖에 안 되죠. 공기 속에 사라지는 한숨소리밖에 안 되죠. 그런데 해결을 원한다면 우리는 누군가 이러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분이 바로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어려울 때, 두려울 때, 염려될 때, 걱정될 때, 화날 때, 분노할 때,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저는 늘 기도를 그렇게 하지만 의도적으로 그럴 때는 하나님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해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에게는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유산받아 집 떠나 방탕한 삶을 살면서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거지가 돼서 돌아온 그 아들을 먼 발치에서 바라보고 있다가 뛰어가서 끌어안고 입을 맞추며, 야, 아들이 돌아왔다. 소잡아라, 소잡아라. 제일 좋은 옷을 가지고 와라. 금가락지를 가져와라. 우리 잔치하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혈육 가운데 형제도 아니요 아버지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 그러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을 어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능력이요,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뿌리요. 왜 부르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기도하지 아니하고 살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버지와의 이러한 친밀함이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려울 때 당장에 달려가서 아버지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와의 친밀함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 복된 인생인 것이죠. 그러한 친밀함이 어디에서 오냐면 오늘 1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여 라고 말합니다. 언제든지 부를 수 있는 내 아버지, 우리 아버지. 다윗의 이러한 어렵고 힘들고 부끄럽고 수도 셀 수 없는 이러한 곤란한 것들, 걱정거리들, 괴로움들, 근심거리들을 토해놓고 구할 수 있는 그분과의 친밀함이 어디에서 오냐? 그를 경외함에서 온다. 여러분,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은 경외함에 대하여서 교재 밑단에 보면은 해설을 조금 해 놓았습니다. 그러한 경외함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원수가 스며들 수 없는 그러한 보호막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버지와 그 사랑이 친밀하여서 무엇이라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께서는 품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지난밤에 잠들기 전에 한숨을 쉬면서 아이고 오늘도 무사히 지나갔다, 이렇게 하루하루 연명하는 삶이 있다면 오늘 이 새벽의 말씀을 집중하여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으로 다시 회복되어지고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축복은, 그 은혜는 비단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확인하는 것 말고 오늘 성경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축복만 해도 우리는 너무나 날아갈 것 같은 삶을 살 것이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축복은 어떤 축복이냐? 그가 택할 길을 가르쳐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택할 길을 가르쳐 주신다. 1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은밀하고 비밀처럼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부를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눈 감고 보지 아니하는 우리들에게 눈을 떠 바라보라고 생명길을 허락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잠언 14장 12절 말씀에는 어떤 길은 사람 보기에는 바르게 보여도 필경은 사망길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될 것 같은데 죽는 길이래요. 여기에서 어떤 사람이 누굽니까?
세상에 우리가 어떤 사람 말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어떤 사람은 바로 나를 이야기할 텐데요. 내가 생각할 때에는 사는 길 같고 내가 생각할 때는 바르게 보이고 이 길만이 살 길 같은데 필경은 반드시 사망의 길이라. 잠언의 지혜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에 의하면 이렇게 하면 살 것 같은데, 아니, 필경은 반드시 사망의 길이라. 그리고 그렇게 주저앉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시편 32편 8절에 보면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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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라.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 여기 훈계한다는 말은 NIV 성경, 영어 성경에서는 재밌게 표현을 했는데, 해석을 했는데요. My loving eye라고 했어요. 사랑의 눈으로 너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My loving eye on you. 너를 바라보는 내 사랑의 눈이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도와주겠다. 너에게 길을 안내하겠다. Counsel, I counsel you. 그래서 카운셀링 해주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사랑의 눈으로. 누가? 아버지가. 아버지가 사랑의 눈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시편 143편 10절 말씀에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가 구할 것은 세상의 방편이 아닙니다. 오늘 저는 별로 이렇게 능력도 없고 실력도 없고 관심도 없는 그러한 그 분야에서 한 사람을 만나서 또 지도를 받아야 되는데요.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기회이기 때문에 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또 최선을 다하여서 그와의 만남 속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만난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상대해야만 됩니다. 하나님을 상대할 때에 아버지께서 내 영혼을 살펴주시되 그 사랑의 눈으로 나를 놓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손주 손녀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그 사랑하는 우리의 자손들, 후손들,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잠을 자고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께서는 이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는 우리 아버지께서는 나의 감추어진 자리에서도 나를 바라보실 수 있는 아버지는 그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 대한 축복은 13절 말씀에 보면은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역대하 15장 15절 말씀에는 남유다의 3대 왕, 세 번째 왕, 우리가 그 종교개혁으로 잘 아는 왕의 그러한 고백이 나오는데요. 온 15장 15절입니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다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를 만나 주시고 사방에서, 그들의 사방에서 평안을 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죽을 것 같이 둘러싼 우리의 원수들의 시험 가운데 솟아날 구멍이 아니라 사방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디를 가든지 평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으로 가도 서로 가도 직장을 가도 가정을 가도 어디를 가도 사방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데 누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경외하는 자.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에 목숨을 거는 것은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축복의 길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3절 말씀 보면은 자손이 땅을 상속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자손이, 눈이 번쩍 뜨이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쏟고 있는 우리의 자손들, 그토록 바라는 자손들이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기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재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의 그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상속하리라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근심이 있으십니까? 다윗이 고백한 그 근심들, 걱정들, 고민들, 그러한 것들과 동일하십니까? 아니면 그것보다 더 깊은 고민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가서 말합니까? 누구에게 말했습니까? 누구에게 말하고 싶습니까? 우리에게는 지금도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뼈마디까지 아시는, 아니 지으신 아버지께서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살펴주고 계십니다. 그 아버지를 이 아침에 만나시고 그 아버지 앞에 우리의 것을 내려놓고 오직 이 모든 것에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아버지를 존경합니다. 아버지를 경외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합니다. 예배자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경외가 회복되어지면은 문제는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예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라 했으니 이 아침에는 우리 모든 지혜를 가득 담고 찬송하며 콧노래 흥얼흥얼 부르며 저 문을 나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를 부를 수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신 것을 잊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나아가 우리의 고민을 털어놓고 우리의 아픔을 털어놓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털어놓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목도하는 그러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응답이 늦어져서 지치게 하지 마옵시고 너무 일찍 응답되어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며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와 동행하게 하시는 귀한 믿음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내려가실 때에 문제들을 제가 일부러 16절부터 22절까지 기록된 문제와 고민들을 나열을 했습니다. 우리라고 해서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것을 말할 수 있는 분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어려울 때만 찾아가서 빚쟁이처럼 청구서 들이밀지 마시고 날마다 삶 가운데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생명 다해 사랑합니다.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분명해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손 붙들고 나아가는 담대한 아이처럼 저 문을 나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 각자의 십자가가 있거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합니다.